평화로운 이 육남매 하우스의 평화롭지 못한 시작이네요. <laughs> 야, 지금 얘 왜 이렇게 애가 난장판이야? 아니, 이 변기통은 또 왜 이렇게 더러워졌어요? 이거, 이거 빨리 뚫자. 여기는 애기들은 크리스토퍼가 좀 어떻게 안 되나? 아이고 참. 얘들 울고 난리 났는데. 지금 일단 애리 일남이 밥 주고 있고요. 얘 빨리 얘 좀, 얘 어떻게 밥 주자, 밥. 아니 왜 자꾸 자기가 인형놀이를 하려고. 어머! 잠깐. 야, 너 지금 뭐 한 거야? <laughs> 아니 애들 성질이 왜 이럴까요? <laughs> 잠깐만. 아니 이거 왜 던진 거야? 어, 혼낸다, 혼낸다. 그렇게 음식 던지면 안 되는 거야? 이거 혼내고 있어. <laughs> 멀뚱멀뚱. 근데 진짜 닮았다, 둘이. 완전 쌍둥이 아니랄까봐. 완전 닮았어요. <laughs> 그래도 귀엽네. <laughs> 근데 이남이만 승질이 조금 더러운 줄 알았더니 아까 일남이도 그 갖다 버리, 갑자기 바-, 음식을 그냥 던져버리는 거 보고 조금 놀랐어요. <laughs> 그래도 애들은 지금 다, 애기들은 자고 있어. 그래도. 헉! 오, 저 다음 주 월요일에 어린이 축제거든요. 근데 애기, 이 어린이 축제에서는 우리 귀여운 애기들도 가도 되는 거겠죠? 지금 여기 보이는 건 다 초등학생들인 것 같긴 한데 그래도 갈 수 있, 가면 뭐 할 수 있지 않을까? 근데 갔다가 애들 하나도 할 거 없고 그냥 힘들어지기만 하면 어떡하지? <laughs> 뒷마당도 조금 그래도 애들 좀 놀 수 있게 꾸며줬거든요. 뭐 그러니까 조금 이제 너네는 이렇게 다 했으면 너네끼리 좀 놀아봐. 애기들 어딨지? <laughs> 아, 아장아장 걸어가는 것 봐. 아, 아직 걷기 능력이 별로 없어서 <laughs> 걷는 게 조금 서툴러요. 저거 한 칸 내려갈 때도 저렇게 쭈그리고 내려가야 돼. 아주 힘겹게 가야 됩니다, 지금. 여기로. <laughs> 왔다, 왔어. 오고 있어요. 저 악의 군단들이 <laughs> 오고 있습니다. 그래도 또 이렇게 보면은 귀여워요. <laughs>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음, 둘이 잘 놀아요. 음, 귀여워. 뭐 치즈인가? 치즈 생각하면서 노는 건가? 아이고, 여기는 아직도 또 우네.
왜 이럴까? 뭐 먹여줘야 되나? 뭐야? 얘는 왜 오랑 육이야? 오두랑 육두인데? 이따가 나중에 크면은 이름 바꿔줘야겠네요. 근데 제가 소망 키기를 했는데 여기에 소망이 계속 안 뜨거든요? 그래서 이거 혹시 아시는 분 계시나요? 이게 왜 소망이 제가 검색해봤는데도 막 잘 모르겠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제가 소망 들어주는 플레이를 하고 싶은데 소망이 안 떠서 지금 <laughs> 어, 못하고 있어. 근데 사실 지금 육아하기도 바빠서 지금은 당장 그래도 괜찮을 것 같은데 애들이 이제 초등학생 되고 이러면은 좀 애들 원하는 대로 해주고 싶거든요. 저 아저씨 뭐야? 아니 아저씨가 아니라 아주머니 뭐예요? 저 쓰레기통 응? 뭐 하시는 분이지? 어? 우리 일남이 왜? 일남이 뭐 어디 안 좋아요? 아 졸려. 일남이 재워야지 재워야지. 아니 지금 졸리다는 애를 <laughs> 이러고 있으면 어떡하죠? 아니 잠깐만요. 여기 다 울고 있는데? 어, 근데 이분 누구신데 와가지고 갑자기 저희 아이를 돌봐주세요. 엄청난 천사야. 어머 대박 대박. 어, 아, 아닌가? 아, 애 울린 것 같은데? <laughs> 모르겠다. 아니 야야야 그만 놀고 잠자 잠자. 애 재워요. 아 애들 우는 소리에 다 깨는 거 아닌가 몰라. 아이고 아이고 난리다 난리야. 아우 그래도 우리 이남이랑 일남이 자니까 너무 귀엽네. 역시 애기들은 잘 때가 제일 귀여운가 봐요. 자니까 너무 귀엽다. 어 뭐야 너 왜 벌써 깼어? 어, 어 그냥 자지 그래. 왜, 왜, 왜 일어났지? 아, 똥 마려웠어. 그러면 기저귀를 갈아주고. 어, 얜 또 왜 일어나? 얘들아 잠자지. 어, 다들 똥 싼다. 너 똥 싼 채로 지금 여기 올라간 거야? 너 기저귀 갈아야 되는데. 기저귀 방금 똥 쌌는데? 뭐지? 아, 잠깐만. 저 애들 계속 울어요. 어, 어, 왜, 왜? 어, 일단 기저귀 갈아주고. 음, 뭐가 문제지? 어, 어, 밥 줘야 되나? 아, 왜 일어났어, 이남이 또. <laughs> 어, 왜, 왜? 달래기? 놀아주기? 뭐지? 성장시키기? <laughs> 얜 또 왜 이렇게 화가 났어? 아, 잠을 자. 일어나지 말고. 잠자, 잠자. 그렇지, 그렇지. 잠자고. 이남이도 잠자야 되지 않을, 뭐, 뭐해? 변기통 앞에서 똥 싸?
지금 뭔가 진지한 표정이었는데. 너도 자야 되지 않겠어? 잠깐만. 기저귀 갈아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 왜 또 일어났어? 아, 애들 잠을 못 자네. 불이 켜져 있어서 그런가? 노래가 틀어져 있어서 그런가? 잠깐만. 얘는 얘 왜 이래? 얘 왜 이래? 뭐 뭐야 뭐야 왜 이래? 오잉? 아니 잠자야지 얘들아. 아이고 큰일 났다. 아이고 부수면 안 돼, 부수면 안 돼. 어 잠깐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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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얘 잠들 때까지 빨리 책 읽어주자. 아, 애들이 자꾸 울어서 깨는 걸까? 아, 왜 또 일어났어? 아, 어떡해. 얘네 다 잡혀가는 거 아니야? 빨리 재우자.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이거 부시, 또 부실라 그러지? 분노했어. 너무 졸려서. 제발, 제발 잠자자. 노래를 꺼야 되나? 노래 때문에 그러나? 제발 잠자요, 제발. 잠, 아, 휴. 잔다, 잔다. 아, 드디어. 어, 드디어 애들이 자요. 우리 크리스토퍼랑 마스도 빨리 지금 자자. 오, 오, 평화로워. 와, 오, 평화롭다. <laughs> 와, 우와, 이 빨, 아, 벌써 깼네, 또 누가. 얘 또 왜 일어났어? 아니, 자. 화내지 말고. 자자, 자자. 아, 잠자자, 제발, 얘들아. 얘들아, 왜, 왜, 왜? 왜 울어, 왜 울어? 울지 마. 울지 마세요. 잠자자, 우리. 아니야, 울지 마, 울지 마. 우는 거 아니야. 잠자자, 잠자자, 우리. 음, 너가 안 자서 졸, 슬픈 거야. 너가 잠을 자면 하나도 슬플 게 없어. 어디가 자야지. 아, 제 생각엔 얘네가 너무 울어서 그런 것 같기도 하고. 근데 또 인형의 집 왜 언제 부서졌대? 아, 어디가, 어디가. 안 돼, 이거 부수면 안 돼, 이거 부수면 안 돼. 이것도 너가 부쉈지? 빨리 자. 서비스 이용하기. 베이비시터. 베이비시터 좀 잠깐 부를까요? 지금 애들이 다 죽을라 그래가지고 베이비시터 한번 부르자. 새벽 다섯 시에 지금 베이비시터한테 전화를 하고 있는데요. 어, 수요일이요? 어, 어, 좀 있으, 좀 있으면 온다, 좀 있으면 온다. 어, 다행이다, 다행이다. 어, 베이비시터님, 안녕하세요. 빨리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어, 어, 들어오세요. 빨리 들어오세요. 제발 애들 좀 돌봐주세요. 하, 너 바닥에 싸지 말고 화장실부터 가. 아, 이거 또 고장났어, 왜. 아, 나 이거 교체, 그냥 교체해. 어, 이거 왜 이렇게 더러워. 잠깐 일단 이거 사용하고.
오, 오, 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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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어떡해. 얘 어떡해요. 너무 졸려가지고 바닥에서 기절해버렸어. <laughs> 아, 어떡해. 큰일 났다. 골아 떨어졌어. 우리, 우리 이남이는 아직은 골아 떨어지지 않았는데 지금 분노, 굉장히 분노했어요, 지금. 아이고, 진짜 이 대환장 미안하다, 엄마 아빠가. <laughs> 아, 어떡해. 너무 안쓰러워. 이게 조그만 애기가 이러고 있으니까. 하, 잠깐, 얘는 왜, 왜 이럴까? 우리 크리스토퍼가 알아내보자. 무엇이 문제니? 좀 알아내봅시다. 말? 말하고 싶어? 어, 말하기? 뭐 말해줘요? 음, 오, 오, 괜찮아졌어. 근데 우리 크리스토퍼가 지금 너무 배고프거든요? 일단 밥을 좀 먹자, 너. 먹을 거가 없네. <laughs> 그러면 우리 배달 시켜 먹자, 배달. 음, 뭐 먹을까요? 아침이니까, 음, 닭볶음? 클램 차우더 먹을까? 클램 차우더? 이거 한 다섯 개 사자. 두고두고 계속 먹게. 지금 크리스토퍼가 요리를 할 시간이 없어요. 아이고, 화가, 화가 잔뜩 났어. 화가 잔뜩 났어. 어떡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니, 우리 이남이도 자야 되는데. 잠자자, 우리. 아, 그러면 우리 베이비시터님한테, 어, 물기? <laughs> 이거 한번 해보고 싶은데요. <laughs> 이거 한 번만 해보자. 어, 아, 어떡해. 이남이도 결국 쓰러졌어요. 물기 못하고 쓰러져 버렸어. 어, 여기 배달 왔는데 지금 배달을 받을 수가, 다들 지금 피곤해가지고 여기 문 앞에 두고 가주시겠어요? 여기다가? 어, 안 돼, 안 돼. 이남이 또 저거 부시러 가지. 어, 아니네? 아, 나 졸린데, 우리 이남이. 이거는, 어! 문 앞에 두고 갔다. 그러면은 이거는 식탁에다가 두고, 일단은 얘네까지 자라면 여기는 얘네를 좀 옮겨야겠어. 오두랑 육두를. 애들이 아무래도 너무 우니까 더 못 자는 것 같아요. 우리 다른 애들이. 그래서 어, 이거 잠깐 치우고 여기다가 놔야겠어. 일단은 우리 일남이, 안돼 안돼 안돼, 이거 부시러 가지 말고 잠을 자자. 잠을 자자. 잠을 자자. 잠을 자자. 제발. 애들이 잠을 못 자요. 어, 애들아 좀 자. 제발. 제발 좀 자자.
아, 저건 또 왜, 왜 저러죠? 이거? 이거, 이거 수리하자. 어? 베이비시터님이 요리도 해주실 건가 봐요. 헐. 어, 베이비시터님 너무 최고다. 요리도 해주시고. 어, 혹시 일 인분만 만들어서 자기만 드시는 건 아니겠죠? <laughs> 아니, 이거 왜 수리 안 했어? 수리하자고. 어? 뭐 만들었어. 여덟 접시. 헉! 요리해줬어, 요리해줬어. 지금 애기들이 또 다 울기 시작했고, 어, 어, <laughs> 그냥 대환장 파티고요. 아, 어떡해. 일단 얘네가 계속 잠을 못 자서, 아, 어떡하지? 어, 우리 이남이, 우리 이남이 혼자서, 우리 이남이 혼자서 이거 사용하고 있어요. 대박. 어, 어떡해. 우리 이남이 너무 장하다. 어떻게 혼자서 이거 변기통 사용해? 사용하라고 하지도 않았는데. 대박. 오, 우리 이남이 너무 기특해요. 이건 칭찬해줘야 돼. 칭찬, 칭찬. 칭찬하긴 없지만 애정어린 포옹을 한번 해주고요. 하지만, 아, 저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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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푸신다, 또 푸신다. 하, 아이고, 얘 또, 또, 또 쓰러졌어. 어떡해. 어쩜 좋아. <laughs> 일남이랑 이남이 어떡하죠? 잠을 계속 못 자네, 동생들 때문에. 이남이 자자. 아, 지금 이 가만히 있는 게 <laughs> 똥 싸고 있는 거였나 봐요. <laughs> 진지한 표정으로 지금 똥을 싸고 있는 거야. <laughs> 어, 저 이게 너무 해보고 싶거든요. 한 번만 해보면 안 될까? 아, 결국 물기는 하지 못했어요. 아, 근데 베이비시터님 가면 안 되는데. 아, 오늘 생일이거든요. 그냥 삼식이랑 사식이 성장시켜 볼게요. 오늘 생일이니까 성장시키기. 여기 있다. 삼식이랑 사식이. 오오. 어이구. 삼식이 연령대 상승. 헉! 삼식이는 천사예요, 천사. 오! 얘는 엄마 머리 스타일이다. 아이고, 아이고. 사식이도 성장시켜야 되고. 아이고, 사식이는 호기심이 많은가 봐요. 오, 근데 애들이 다 조금씩 성격이, 어! 너무 귀여워. 헉! 근데 삼식이랑 사식이는 쌍둥이인데도 완전 다르게 태어났어. 아, 그러면은 잠깐만. 이 시끄러운 우리 작은 아기들을 좀 딴 데로 옮겨줄게요. 이 소파랑 이걸 잠깐 좀 딴 데다 빼고, 얘네를 놔줘야겠어. 그래서 애들이 잠을 못 자는 것 같아. 차라리 이제 막냉이들은 여기 엄마 아빠 옆에서 이렇게 집중 케어 받으면서 사는 게 낫겠어. 얘네가 잠을 못 자요. 어, 귀엽다, 귀엽다. 얘네 좀 잠 좀 잘 수 있겠지? 아이고, 우리, 우리 사식이는 이, 태어나자마자 인형집 부시지도 않고 이렇게 잘 놀고 있어요. 그러면 일단 우리 애들 약간 좀 일단 조금 한번 바꿔줄게요. 들어가서 옷이랑 이런 것도 바꿔야 돼가지고. 자, 이 친구가 우리 사식이고요. 어, 사식이 너무 귀엽다. <laughs> 이 평화롭게 이 인형놀이를 하고 있는 이 친구가 사식이고, 여기에 우리 삼식이 어디 갔지? 삼식이도 엄청 귀여워요. 삼식이 어딨니? 아, 놀고 있었구나, 엄마랑.
Joy Snurps.
저를 이 친구가 삼식이, 이 바가지 머리 너무 귀엽지 않나요? <laughs> 삼식이랑 사식이는 쌍둥이인데도 완전 다르게 생겼어. 이제 우리 삼식이, 사식이까지 유아가 됐고요. 우리 이제 오두, 육두만 잘 크면 되는데, 아, 진짜 쉽지가 않네, 쉽지가 않아.